안녕하세요. 오늘 그 장소가 저희 집 방인데 이게 제 취향은 아니고 <laughs> 붙여놨습니다. <coughs> 열왕기하 십이 장인데 기도하고 읽을게요. 하나님, 인간 <coughs> 역사를 볼 때 수많은 지저분한 일들이 일어났지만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메시지를 잃지 않고 보내주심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끝까지 주님 붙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이 장 읽어볼게요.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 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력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예, 성전을 이제 수리하는 내용인데 성전 수리할 때 주된 자가 당시에 제사장이 아니라 목수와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왕이 돈을 주어서 목수들에게 시켜가지고 수리하게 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 성전이 물론 성전의 모든 일은 제사장이 그 당시 감당해야겠지만 제사장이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보는 눈이 없어요. 뭐 저만 하더라도 청소가 안 돼 있더라도 청소 안 돼 있다 보이지가 않아요. 저희 아내는 이런 거 이렇게 지금 모자가 보면은 이쪽에만 좀 치우쳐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다 보거든요. 이거 치우치지 말고 요렇게 이렇게 해라. <laughs> 만드는데 저는 이런 거 보는 눈이 전혀 없어요. 성전에서도 마찬가지죠. 누가 되게 디자인 이쁘게 하고 저렇게 이쁘게 하고 이런 것들을 보는 눈이 전혀 없어요. 아마 이 당시 제사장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전이 파손되어 있다 한들 뭐 그냥 쓰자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건 지금 교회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교회를 음, 어떻게 하면 좀 더 이쁘게 꾸밀 수 있을까요? 아름다운 예배당이 될 수 있을까요? 뭐, 뭐 외면적으로 뿐만 아니라 내면적으로도 말이죠. 그럼 각각의 보는 눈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 그 각각의 다른 보는 눈 가지고 서로 합력할 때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저희도 이번에 개척하기 시작하는데 제가 하는 거는 개척해서 한 지금은 뭐, 뭐 백이라고 했을 때 이십, 삼십 정도만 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 칠십은 그걸 또 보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결, 결론을 내리자면은 하나님의 집은 같이 만들어갑니다. 같이 만들어가야 돼요. 내가 안 만들어가면은 만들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이 있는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여러분이 있는 교회가 더 성장하려면은 여러분이 거기서 보는 그것 가지고 섬기면 됩니다. 그럴 때 교회가 아름답게 커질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 요아스를 통하여서 또 그 당시에 목수들과 장인들을 통하여서 성전을 수리하시고 성전을 어, 아름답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동일한 일이 지금도 일어나게 하소서. 내가 섬기는 그 교회, 각자가 섬기는 그 교회 가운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교회를 아름답게 꾸며 주시옵소서. 교회를 아름답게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